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십이 년식으로 새롭게 돌아온 BMW X1 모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컴팩트하지만 공간 활용도가 우수하고 프리미엄급 옵션 사양을 대거 적용한 BMW X1 모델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X1 모델의 포지셔닝과 어떤 고객님들께서 활용하면 좋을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X1 모델은 BMW X 라인업 중 가장 컴팩트한 크기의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취미 생활을 위해 많은 장비를 실어야 하는 고객님들은 물론이고, 또한 세단보다 높은 차체에서 넓은 시야 확보를 통한 편리한 driving을 원하는 고객님들께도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다양한 이유로 컴팩트 에스유브이 모델을 찾으시겠지만 그 누구에게도 큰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일 세대 모델의 경우 후륜구동 기반 크로스오버 느낌으로 세단보다는 높고 에스유브이보다는 낮은 차체를 통해 후륜구동의 퍼포먼스와 세단 모델 대비 넓은 적재 공간이 활용이 가능한 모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대 모델의 경우 컴팩트 클래스 내에서 넓은 실내 공간을 필요로 하는 소비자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후륜구동에서 전륜구동으로 변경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퍼포먼스 컨트롤 등 BMW의 기술력을 그대로 적용하며 BMW가 강조하는 운전하는 즐거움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안정적인 고속주행과 민첩한 코너링 성능 등이 X1 모델이 동급 대비 가장 장점이라고 뽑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전륜구동으로 변경되며 고객님들께서 가장 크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실내 공간입니다. 높아진 전고는 에스유브이 모델로서의 형태로 더욱 진화하였으며, 엑스원은 이전 모델보다 더 커진 차체를 통해 더욱더 넓은 실내와 트렁크 공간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트렁크는 기본 오백오 리터에서 이 열 폴딩 시 천오백오십 리터까지 확장되는데, 이는 일 세대 모델보다 팔십오 리터에서 최대 이백 리터까지 늘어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 각도 조절부터 폴딩, 그리고 슬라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위치를 자유자재로 조절하여 필요에 따라 공간을 변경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세대 모델 출시 이후 한 번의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되며 더욱 커진 kidney grille과 라이트 그래픽의 변화를 통해 더욱더 트렌디한 BMW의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였습니다.
여기에 오늘 소개해드릴 이십이 년식 옵션 추가를 통해 프리미엄 컴팩트 클래스의 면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BMW X1 모델은 이천 씨씨 디젤 십팔 디 모델과 이천 씨씨 가솔린 이십 아이 두 가지 엔진 라인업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십팔 디 모델은 신형 비사칠 엔진이 적용되며 디젤의 진동 소음을 최소화하였으며 복합연비 십삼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의 연비를 확보하며 디젤의 최대 장점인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반면 이십 아이 모델의 경우 백구십이 마력, 이십팔 점 육 토크의 성능을 발휘함으로써 디젤보다 더 높은 출력을 통한 고속주행에서의 이점과 디젤 수준의 토크를 통하여 정숙한 주행 질감이 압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엔진을 출시함에 따라 고객님이 필요로 하는 활용도와 그 성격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속에서의 높은 토크로 충분한 가속감과 연비 효율성을 기대한다면 십팔 디 모델을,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정숙한 주행 질감을 더 원하신다면 이십 아이 엔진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두 가지 엔진은 선택 가능한 트림과 일부 옵션이 다릅니다. 지금부터 더욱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영상에서 만나볼 모델은 BMW X1 십팔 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며 십팔 디 모델의 경우 M 스포츠 패키지 단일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경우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되며 총 다섯 개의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M 스포츠 steering wheel은 운전자가 스포티한 driving을 가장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며 두툼한 핸드 그립이 특징입니다. 이와 함께 추가된 열선 steering wheel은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기본기를 더욱더 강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팔 점 팔 인치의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과거 후방 카메라와 간단한 차량 정보만 확인할 수 있었던 반면에 팔 점 팔 인치로 커진 디스플레이는 실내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과 함께 저장 메모리가 추가되어 유에스비 음악 저장 등 더욱 많은 활용도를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애플 카플레이 지원을 통해 카카오맵, 티맵과 같은 실시간 내비게이션 어플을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Connected Drive 서비스의 추가입니다. 특히 리모트 서비스의 추가로 차량의 위치 확인, 도어 잠금 및 해제 등 스마트폰 원격으로 차량과 통신하며 더욱 스마트하게 차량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더운 날 차량의 냉난방 기능을 미리 작동시켜 더욱 쾌적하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센터 armrest를 열면 무선 충전을 위한 트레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이시라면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무선 충전기 기능을 통하여 더욱 깔끔한 실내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본연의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전동식 트렁크를 포함하여 Comfort Access, ambient light, 파노라마 glass roof, 천연 가죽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모델은 X라인 Special Edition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 두 가지 모델로 출시합니다. 두 가지 모델 역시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되며 추가된 옵션은 십팔 디 모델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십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경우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 적용하여 두 엔진 라인업의 등급에 대한 옵션 차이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X라인 Special Edition 모델은 보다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는 모델답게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대비 누릴 수 있는 옵션 차이가 존재합니다. 먼저 Driving Assistant Plus가 적용되며 앞차와의 간격 조절이 가능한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High Beam Assistant가 포함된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M 스포츠 패키지 대비 천연 가죽과 스포츠 시트가 제외됩니다. X라인 Special Edition 모델은 스포티함보다 실제 사용 단계에서 더욱 편리한 편의 기능을 강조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이 년식으로 돌아온 BMW X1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십일 년식 대비 프리미엄급 옵션 사양을 추가하며 고객님들의 더욱 편리한 자동차 생활을 제공해드릴 수 있는데요. BMW X 레인지의 당찬 막내 컴팩트 클래스 X1 모델에 대해 더욱 자세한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상담 시승 신청 링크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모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